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전주대학교 관광경영학과 정태현 교수입니다. 네, 저는 우리 학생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항공사 객실 승무원, 이 항공사 객실 승무원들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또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보는 바로 항공 객실 업무론, 그리고 항공 운송론, 그리고 또 항공사 경영론 등 항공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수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관심 있게 또 즐겁게 또 몸으로 체감할 수 있는 수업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관광산업 그리고 항공산업은요, 여러분들이 예측한 만큼 그리고 벌써 우리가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변화하고 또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드려봤어요. 관광산업 그리고 항공산업, 코로나 시대에 어떤 이미지인가요? 라는 질문을 드려봤더니 어려운 산업이에요. 내지는 폭망했어요. 라는 이야기들을 종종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닙니다. 우리는 코로나 시대에도요, 변화되는 관광산업 그리고 변화되는 항공산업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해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향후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요, 바로 항공 관광산업은 바로 관광객들의 심리적인 안정감, 정서적인 안정감을 기반으로 하는, 중심으로 하는 산업으로 변화될 것이고요. 그래서 서비스를 중심으로 한 스마트 관광산업, 스마트 항공산업으로 변화할 것, 그리고 발전할 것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지금보다 그리고 이전보다 훨씬 더 성장하고 발전하고 변화된 관광 항공산업을 한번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신입생으로 한번 삼행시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통방통하게 입학했구나. 생각보다 기대보다 훨씬 즐겁고 재미있는 대학생활이 될지어다. 자, 우리 전주대학교 관광경영학과에 지원하는 모든 학생들, 우리 지금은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지만 내년에는 강의장에서 만나서 좋은 인연 시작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우리 전주대학교 관광경영학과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들과의 만남을 기대하면서 오늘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태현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